정봉주의 정치쇼.
안녕하세요. 칠십억 분의 일의 사나이 마성의 중독성 대체 불가, 우리나라에서 정치를 제일 신나게 풀어주는 남자 정봉주입니다. 사람들은 저를 봉도사라고 부르죠. 정치 딱딱하고 짜증나고 재미없는 게 아니라 아, 저와 함께하면 신나고 즐겁게 재밌는 쇼가 됩니다. 오늘도 신명나는 정치쇼 한판 기대하시길 바라면서 백삼 점 오 메가헤르츠 러브에프엠 정봉주의 정치쇼, 우리들의 소중한 응원자들 광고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할 조은나래 아나운서, 어, 시세계 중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작가님이 오늘은 앞에 써주셨어요. 원래 항상 맨 끝에 제 소개가 있었는데.
그래갖고 제가 늘 잊어먹었죠. <laughs> 근데 댓글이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조은나래 아무것도 모르는데 왜 안 쳤냐?
어디에 있어요, 댓글? 제가 다 찾아봤는데.
제가 썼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서 이게 근데 실제로 제가 어디 갖고 중이 수준이다 그랬더니 어, 요즘 중이 애들 무서워요 그러는데 저는 조은나래가 무서워요.
<laughs> 다행이네요, 네. 왜요?
질문을 하나도 안 하고 있어서.
저 질문 많이 해요.
<laughs> 자, 오늘 함께 하실 분, 오늘은 아, 대한민국 정치 지도자의 심리 상태, 아, 그리고 정치 지도자 중에 지금은 이제 전직 대통령이 됐죠.
발끈.
박근혜 대통령의 심리 상태가 도대체 어떤지 음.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심리학계 최고수 두 분 나와주셨습니다. 먼저 싸우는 심리학이란 애칭을 갖고 계신 분, 심리연구소 함께의 김태형 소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자, 그리고 어, 느물느물 한마디씩 하는데 빵빵 터져요. 청담 하버드 심리센터 최명기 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최명기 원장님도 책을 썼어요?
안녕하세요.
네, 네.
대통령의 조건. 근데 여기 뭐라고 썼냐면 정봉주 의원님의 건강한, 건강과 행복한 대통령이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오. 정, 거짓말 하지 마세요.
어떻게 알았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눈으로 보고 있는데.
거짓말인지. <laughs> 자, 오늘은 눈으로 보는 라디오 아니고요.
네.
어, 김 소장님.
<laughs> 갑자기.
네.
지금 대통령, 지금 이제 하루 잤거든요.
네.
교도소에서, 교도소 안 갔다 와, 안, 안 갔다 와보셨죠?
저는 구치소만 갔다 왔습니다.
구치소요? 얼마 있었어요?
네. 한 십 일 정도.
음, 구치소 십 일 정도면 제일 고통스러운 기간을 보냈네.
어.
네, 맞습니다.
홍고빵에 있었습니까?
네?
홍고빵?
어, 그 동그랗게 성북서 구치소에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유치장 비슷하게 이렇게. 아, 유, 유치장이군요.
아, 이건 유치장에 있었죠.
<laughs> 유치장입니다, 유치장.
<laughs> 그렇죠.
잠깐만.
유치장에 있다 이제 구치소로 넘어가기 전에 나오신 거죠.
예. 아, 구치소 전에. 네네.
예.
아,
그러니까 구류
음,
어쩌다가.
십 일이죠, 구류 십 일.
구류.
예.
술 먹고 소리 지르셨어요?
아닙니다. 이제 데모하다가. 예,
아.
데모하다가, 아, 친박, 그, 태극기 들고 데모하셨나요?
예. 아, 그때는 이제 전두환 퇴진 가지고 데모.
오, 몇 학번이신데요?
팔사번입니다.
오, 얼굴 애기처럼 보이는데?
아, 그게 이제 발달에 장애가 있어가지고.
<laughs> 아니, 정신과 이 심리상담 하시는 원장님들이 좀 정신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 <laughs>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 어떨까요?
네. 지금 이제 드디어 약간씩 실감이 되기 시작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뭔가 이거 내가 여태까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하는 이제 자각이 드는 시점? 충격을 좀 받으면서,
음,
음,
그리고 이제 완벽하게 반성하기까지 전 시간이 좀 걸릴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반성을 아, 끝까지 안 할 거라고 보는, 보는 우리 최명규 원장님도 계세요.
네, 그러니까 오래 걸린다는 거죠. 감옥에 오랫동안 있으면서 오랫동안 이제 무너져야 최종적으로 아, 내가 뭔가 잘못했나 보다 하는 정도의 자각이 올
음,
음.
거라는 거죠.
아,
그러면 그 말씀은 이제 자기가 정말 실제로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 뭘 잘못했는지.
부인하는 거죠.
그렇게 보는.
그러니까 이 범죄자들 중에서 이제 무의식에서는 죄의식이 다 있지만 의식 차원에서는 자기가 죄가 없다고 이렇게
음, 그걸 인정하는 순간 고통스러워지는 거죠.
네네 합리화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음,
음, 네.
있거든요.
음.
어, 자, 그런 케이스라고 봐야 됩니다.
우리 여기 조은나래 씨가 프로이트 심리학을 공부를 안 해갖고 좀 이해해 주세요.
네. <laughs>
프로이트 심리학 보면 딱 나와요, 그거.
저 알아요.
알아요?
자아랑 초자아랑. 또 뭐 있어. <laughs> 네, 그거.
자, 최명기 원장님, 어떻게 보세요? 조금 시선이 틀리, 틀리신 것 같은데.
저는 생각보다 힘들구나라고 느끼실 것 같아요. 우리는 모두 다 맞으면 아프다는 걸 알거든요. 그러나 막상 맞으면 조금 더 아프잖아요.
어허.
네.
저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처음부터 이 재판을 갖다 했을 때 일종의 법리재판보다는 명예재판으로 계속 그 대처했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되면 법리재판은 뭔가 하게 되면은 내가 이 부분까지 잘못했어 라는 걸 인정하고요.
예.
대신 형량을 줄이고자 하는 게 서로 이제 법리로 따지는 거예요.
음, 네.
근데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어차피 이거는 정치인이시기 때문에 이 형량이 언제 계속 유지가 될지 이 년 있다 사면이 될지 사 년 있다 사면이 될지 십 년 있다 사면이 될지는 알 수 없는 거지만
음. 예, 사십오 년 있다 사면 될지요?
그럴, 그럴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사실은 형량이라고 하는 게 여기에서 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정치적 수는 어디에 뒀냐 하면은 결국은 대통령직이 유지가 되면은 이 모든 일은 없는 거니까 헌재에 가장 많은 부분을 갖다 이제 두셨던 거고요.
어허.
네.
예.
헌재에 많이 두셨을 때는 두 개의 전략이 있는데 그때도 법리를 놓고 내가 이러이러한 잘못은 했지만
음.
음.
이거는 탄핵이 인용될 만한 정도는 아니에요 라는 전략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세력을 갖다 많이 규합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일종의 국민들도 이렇게 이제 나를 갖다 나의 잘못을 갖다 용서했으니까 헌재도 용서하세요 전략이 있거든요.
예. 음, 근데 후자를 택했죠.
그중 후자를 택한 거지요. 왜냐하면 후자를 택한 거는 전자에 있어서 가능성이 높지 않다고 봤을 수도 있는 거예요.
아.
그런 거고 이제 그 다음에는 요번에도 결국 뭐가 있게 되냐면은 내가 어, 내, 제, 내 모든 부분을 다 인정하는 대신 형량을 최대한 낮추는 대신 그 형량을 전부 다 채우고자 하는 전략이 있을 수 있는 거고요.
오호.
그러나 만약에 그 형량이 십 년, 이십 년이면 그 형량을 낮춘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음. 그렇죠. 십 년 이상 무기징역까지 가능하다. 만약
네.
네네.
뇌물죄가 인정이 되면.
네. 두 번째 전략은 뭔가 하면은, 어, 아무것도 인정하지 않고 뭔가 본인이 굉장히 잘못이 없다는 모습을 비춰야지 결국은 지지자들도 우리 대통령에 대해서 잘못이
음.
음.
없다고 지지층을 쭉 결집하고 갈 수 있거든요.
아,
결국은 이제 복귀를 해보면은 물론, 어, 그 처음에 최순실과의 관계를 인정하신 부분은 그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예.
네.
음.
만약에 그때 박근혜 대통령께서 최순실과의 관계를 인정하는 인터뷰를 하지 않았다고 가정하는 거예요.
예.
네.
않았다고 가정하게 되면은 아마 국회에서 탄핵에 필요한 의결수에서 모자랐을 수도 있어요.
네네. 헉!
결국은 모든 사람들이 그거를 감추기 위해서 지난 몇 년간 노력했는데 일인자가 그거를
아,
예.
인정하게 되면서 그분들은 완전히 멘붕에 빠진 거예요. 어, 왜 지금 와서 저러시지?
음.
옛날에 경선 때도 인정을 안 하시던 거를?
오호.
그러면서 거기에서 이제 무너지기 시작한 거거든요.
아하.
그렇기 때문에 아마 어쩌면은 저는 그 선택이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비슷한 맥락에서 대통령께서는 아마 지금은 힘드시겠죠.
예.
그래서 지금 생각은 아까 처음 말씀 생각보다 힘들다.
예. 생각보다 힘들다.
생각보다 힘들지만 이겨내야지 라고 생각하실 가능성이 높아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어, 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장님이 소장님이에요?
<laughs> 뭐 아무렇게나
음.
어, 여기는 소장님, 저기는 원장님.
부르셔도 <laughs>
어느 게 더 높아요?
<laughs>
소하고 원하고?
서로 보완의 관계에 있어요.
원장이 낫지 않나요?
아, 심리적으로 딱 그 동지적 관계를 형성을 하네.
네.
적대적 관계를 만들려고 그랬더니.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의견이 좀 다른 쪽인데요. 근데 저는 이제 박근혜 씨가 그렇게 고도한 수준의 인간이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계속 예전부터 이렇게 분석을 해왔고 인터뷰도 해왔고요.
예.
그래서 비선 측근이 조종하고 있을 것이라는 예측을 이천십오 년에 했던 겁니다.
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사실은 이제 좀 사람들한테 회자가 됐고요.
오. 제가 비선측근이라고 생각하진 않으셨을까?
아까 누군지는 특정 안 했는데 어쨌든 극소수의 비선 측근이 좌우할 거라고 제가 얘기했었죠.
아. 그 비슷한 논리가 그 황상민 교수가 촛불 앞에 선 무녀 같다.
네. 뭐 홍군이다 이런 얘기. 예.
예, 그러니까 그 촛불 앞에 선 누군가에게 조정을 받는 것이다라고 하는 비슷한 관점이시네요.
네. 저는 좀 더 정확하게 얘기했었죠. 몇 명밖에 안 되고
음. 예.
네.
극소수에서 휘둘릴 것이다.
아.
아,
근데 이제 그렇게 본다.
그럼 여기서 살짝 우리 소장님이, 어, 최명기 원장님보다 조금 고수다라고 하는 걸 스스로,
네. <laughs> 의견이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네?
아, 의견이 좀 의문의 일패 당하셨어요?
예. 그래서
준비하고 계세요?
어, 가장 확실한 것은 이제 사실 이제 구속됐으니까 정신감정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의문의 일승하기 위해서. 예.
음, 전문가들이
아, 어, 그러게요,
그러면은, 그러면,
객관적인,
정말.
예를 들어 금치산자, 한정치산자, 예를 들어 심신미약으로 해갖고 석방되시면 어떡할 거예요?
예.
아, 그러면 석방해야죠.
아, 오, 아주 객관적이고 냉정, 냉정하게 보시네.
그 문제가 있다면. 예, 예. 그렇죠.
이, 이거를 손범규 변호사나 유영하 변호사가 딱 듣는 순간 전략을 바꿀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어, 근데 그거 쉽게 못 속이니까 이제 저 객관적인 전문가들에서 검증받아서 치료를 해줄 필요가 있으면 치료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오호.
음.
이제 구속된 상태에서도.
네. 약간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 질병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음. 일단 뭐 그걸 정신장애로 진단은 안, 못 나오겠지만 뭐 심리학에서는 정신장애가 있다 그래서 꼭 건강하고
네네네. 음.
음.
정신장애 진단을 안 받는다고 또 <laughs> 훌륭하고 이렇게는 안 봅니다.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정신장애 진단이 안 나와도 나쁜 사람 충분히 있을 수 있고
아, 네. 음, 그렇죠.
예.
정신건강이 나쁠 수 있거든요.
네네.
그런 점에서 상당히 심각하다고 보는 거죠, 저는.
음. 알겠습니다.
음, 네.
아, 지금 김태용 소장님은 정신감정도 한번 좀 받기를 권한다.
해봤으면 좋겠다는 거죠. 네.
음,
그런데 최명기 원장님, 이런 논리가 있는가 하면 그 아주 지근거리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오랫동안 모셨던 분들이 양측의 얘기를 다 해요. 이런 얘기. 그러니까 세상 물정을 모르고 자기 판단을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한 분이 두 개의 얘기를 동시에 합니다. 예를 들어 전효 의원님 같은 경우, 이혜훈 의원님 같은 경우 어, 자기 판단을 잘 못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또 동시에 엄청나게 강력한 멘탈의 소유자다.
네.
아까 얘기했던 대로.
그러니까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가장 커다란 이제 그 다른 부분의 하나는 이제 사회적 불편감이라는 게 있으십니다.
예.
그러니까 뭔가 하게 되면은 일반 대중을 만나고 뭐 십만 명, 오만 명 앞에서 나설 때는 별 문제가 없으십니다.
예.
그러고 나서 굉장히 또 일 대일로 박근혜 대통령과 만나시는 분들은 대통령께서 굉장히 그 다른 모습을 많이 보이신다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음. 음.
일 대일에서도 별 문제는 없으십니다.
어. 예.
그러나 딱 이제 대통령께서 가장 불편해하시는 거는 열 명이나 스무 명 정도의 사람이 있고 그 사람들이 아주 그 공과 사의 중간 정도에 있으면서 그 사람들이 또 어떤 힘과 원하는 게 있어서 나를 갖다 나한테 뭔가 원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공과 사의 중간 정도에 해당되는 부분은 굉장히 불편해하시는 부분이 있으신
예.
음,
거예요.
어허.
오, 네.
근데 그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러지 않나요?
그러다가 보니까
맞아요.
모든 사람이 다 그렇지만 어떤 그 정도의 차이는 있게 되는 겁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대통령께서 대통령이 되시는데도 굉장히 장점과 단점이 있었습니다. 왜냐하게 되면 장점에 해당되는 부분은 뭔가 하게 되면은 본인의 노출을 갖다 최소화하는 절, 그러니까 대중 노출을 제외한 나머지 노출을 갖다 조절하는 전략을 하다가 보니까 실수를 하고, 네네.
음, 신비주, 신비주의 전략이죠, 일종의.
실수할 것도 없고 또 자꾸 사람을 만나서 얽히게 되면 자기 의견이 바뀌고 뭐 얘기를 들어주고 하게 되는데 조절이 됨으로써 신뢰와 원칙을 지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던 거고요.
음. 어.
네.
예.
단점은 어디에서 나타나느냐 하게 되면 결국 대통령을 직접 만나기가 어려워지다가 보니까 접견권 자체가 권력이 되게 되는 단점이 생기게 됩니다. 거기에서 바로 비선이라는 게 생기게 되는 거예요.
아. 음.
음,
대통령을 만날 수 있는 사람이 가장 많은 권력을 누리게 되는 거고요.
예.
대통령을 중간에서 만나는 사람이 어 이거 대통령 지시야라고 얘기하게 되면 나머지 사람은 확인할 방법이 없게 되는 겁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소장님,
네.
네.
의문의 일편인 줄 알았더니 내용은 탄탄한데요?
<laughs>
<laughs> 이 제가 박근혜에 대한 분석을 하면서 핵심적인 키워드로 제시했던 것이 이 세상에 대한 공포입니다.
예.
세상에 대한 공포.
아, 요건 또 두 분이 좀 비슷하네, 살짝.
그 공포감이 아주
공포감.
예.
크다. 이건 이제 인간도 무서워한다는 얘기거든요. 세상을 무서워한다는 얘기는.
방금 그 공과 사이 중간 영역에 있는 한 열 명, 이십 명 정도 사람들이 있을 땐 불편한다. 그 비슷한,
저는 극소수의 사람도 자기 측근이나 가까운 사람 아니면 불편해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여러 증언을 통해서 확인한 바도 그렇고.
오.
저는 뭐 사실, 아, <laughs> 아, 저는 뭐 분석할 때는 그런 내용을 잘 몰랐는데 그 이후에 이제 많이 만나 뵀는데 직접 박근혜 씨를 뵀던 분들이 증언이 일치하더라고요.
아, 두, 두 분 다 증거를 제시하기 시작을 했어요. <laughs> 예. 아.
대체로. 일 대일 관계에서도 언어 능력이 이렇게 뛰어나다든가
음. 네.
그러니까 또 전효옥 씨도 이 얘기를 해요.
화, 화제를 주-, 예, 화제를 주도한다든가 이게 잘 안 됐다는 얘기.
예.
그 다음에 그 최태민 씨가 박근혜 씨를 십팔 년 정도를 이렇게 쥐고 있었는데
네.
예.
이 접견인 통제를 했다는 게 확실히 지금 드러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접견인 통제요? 왜?
만나는 사람들.
만나는 사람을 제한했다는
어.
그러니까 왜, 왜, 왜?
얘기죠.
그 지금 얘기하잖아요. 아, 깜짝이야.
아, 아니, 아니, 궁금하니까,
얘기 깜짝이야 하고. 나 귀신을 보는 줄 알았어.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을 자유롭게 만나게 해주지 않고 자기 손아귀에 쥐고 있으려고 계속 통제하면서.
궁금하니까요.
그때 박지만 씨도 통제를 했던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박근령 씨도 못 만나게
음,
네, 그렇죠.
했고.
청원장도 됐죠. 노태우 전 대통령한테.
예.
그런 사건이 벌어진 것은 이제 어쨌든 인적 관계를 자유롭게 맺을 수 없도록, 대인관계를 맺을 수 없도록 통제한 거거든요. 이게 정신건강에는 상당히 좀 나쁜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봅니다.
음. 아, 그러면서 최태민 씨가 십팔 년 동안 통제해오는 와중에 정신적으로 상당히 왜곡되고 뒤틀어진 측면이 생겼을 것이다.
네. 그렇죠. 네. 안 그래도 있었던 세상에 대한 공포가 더 나빠졌을 거라는 거죠.
세상에 대한 공포는 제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스물두 살 때 전시도 아닌데 엄마가 총 맞아갖고 사고가 났고,
그러죠. 그러죠.
맞아요.
또 스물 그 일곱 여덟 때 아빠가 총 맞아
음,
네.
사고가 났고,
음,
맞습니다.
이게 보통 큰 충격이 아니거든요. 이십 대, 그때 당시에 이십 대가 성인이라고 하, 하더라도 한 사십 대, 오십 대 어머니가 정상적으로 그, 그 이제 나이가 드셔갖고 자연적으로 이렇게 돌아가셔도 충격이 큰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네.
네.
근데 느닷없는 그러한 부모님의 비보를 들었을 때의 충격.
거기에다 어머니는 국가원수가 참여하는 행사장에서 돌아가셨죠. 즉 최고의 경호가 이루어지는 곳에서 돌아가셨죠.
아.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렇죠. 이 세상에 안전한 곳이 있을까라는 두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야, 그런데 그때 또 프랑스에서 유학을 하다가 저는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저도 이제 그 외국 가 있거나 혹은 감옥에 있을 때 무슨 공포감이 드냐면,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어떻게 하지? 특히 이번 감옥 갔을 때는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어떻게 하지? 그 공포가 구 개월을 가는 거예요.
어, 언제 또 가셨습니까, 감옥을?
아니, <laughs> 한 번 가셨어요.
아, 아, 네네.
십이, 십이 년도 해갖고요. 팔십삼 년도 해갖고요. 팔십칠 년도 해갖고요.
아, 정말.
수시로 갑니다.
아, 아, <laughs>
근데 <laughs> 정말로요?
아, 아, 정말로요?
정가 구범이라니까 왜 이래, 이 양반이. 감옥 가고 싶어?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이번에는 국회의원을 하다가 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 공포감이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어떡하지? 근데 그때 이제 무슨 생각이 드냐면 다시 복귀를 해봤어요, 제가.
박근혜 씨가, 박근혜 전 대통령이 파리에서 엄마가 총에 맞아 돌아가셨다는 비보를 듣고 오는 고, 비행기 안에서, 그때는 음. 지금처럼 열 시간, 열한 시간 안에 금방 못 와요. 그 주로 방콕 경유 이런 비행기가 있었거든요. 뭐 이제 다이렉트로 와도 뭐 십몇 시간, 열몇 시간 걸리는데, 준비하는 시간, 비행기 타서 온 시간, 비행기에서 내려서 김포공항에서 청와대까지 가는 시간에 느꼈을 이, 삼 일간의 공포감이라고 하는 게 이해가 좀 되더라고요.
어, 네. 그쵸, 예.
그 교수님 지금, 박사님 지금, 아, 뭐, 뭐죠 이게?
아, 소장, 소장입니다.
어, 소장님 말씀하시는 게 급 이해가 되네.
네. 거기에다가 왔을 때 사실 그 어머니를 잃은 충격을 치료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퍼스트 레이디를 시켰어요. 이거는 또 애도를 방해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상처를 더 악화시킵니다.
그때 그 약한 틈을
음,
그렇죠.
사정없이 비집고 들어가서 최태민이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딱 그때. 그러면서 이제 십팔 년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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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최태민이가 엄마 목소리를 빙의해서 최면을 걸고 Red Sun, Red Sun 하면서 그네야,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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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내가 네 엄마다. 그럼 눈물을 터뜨렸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런데 뛰어난 실력을 가진 분이었죠, 최태민 씨가. 예.
어떻게 그렇게 사람을 이용할 수 있을까요?
어,
원래 사기꾼들은 다 이용해요.
사기꾼이 인간 심리를 잘 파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기를 치죠.
그러나 그게
그럼 소장님 사기꾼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네.
어, 사기꾼이 되면 또 잘하겠죠.
네.
<laughs> 예, 최 원장님, 사기, 사기꾼 안 되실 거죠?
근데 이제 최태민 씨가 그게 매번 성공하는 게 아니, 아닙니다.
<laughs> 자기 얘기만 계속 하죠.
예를 들어 그렇게 심리적 사기를 치는 사람들은
아, 네.
예.
그냥 유명하거나 뭔가 취약하다 그러면은 전부 다 편지를 보내거나 전부 다 이렇게 시도를 합니다. 피싱이나 비슷한 겁니다. 우리는 사기를 당하게 되면은 마치 백 퍼센트처럼 내가 당한 것 같긴 하지만요.
아, 보이스피싱이나, 아.
네.
사기를 치는 사람들은 천 명, 만 명한테 해서 한두 건이 크게 성공하는 거로 됩니다.
정봉주의 정치쇼.
안녕하세요. 칠십억 분의 일의 사나이, 마성의 중독성, 대체 불가. 우리나라에서 정치를 제일 신나게 풀어주는 남자 정봉주입니다. 사람들은 저를 봉도사라고 부르죠. 정치 딱딱하고 짜증나고 재미없는 게 아니라, 아, 저와 함께하면 신나고 즐겁게 재밌는 쇼가 됩니다. 오늘도 신명나는 정치쇼 한판 기대하시길 바라면서 백삼 점 오 메가헤르츠 러브 에프엠 정봉주의 정치쇼, 우리들의 소중한 응원자들 광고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할 조은나래 아나운서, 어, 시사계 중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작가님이 오늘은 앞에 써주셨어요. 원래 항상 맨 끝에 제 소개가 있었는데.
그래갖고 고통스러운 기간을 보냈네.
네, 맞습니다.
홍고빵에 있었습니까?
네?
홍고빵?
어, 그 동그랗게 성북서 구치소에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유치장 비슷하게 이렇게. 아, 유, 유치장이군요.
아, 이건 유치장에 있었죠.
<laughs> 유치장입니다, 유치장.
그렇죠.
잠깐만.
유치장에 있다 이제 구치소로 넘어가기 전에 나오신 거죠.
예. 아, 구치소 전에. 네네.
예.
아, 어쩌다가.
그러니까 구류 십일이죠, 구류 십일.
구류.
예.
술 먹고 소리 지르셨어요?
아닙니다. 이제 데모하다가. 예,
아,
데모하다가, 아, 친박.
예.
그 태극기 들고 데모하셨나요?
아, 그때는 이제 전두환 퇴진 가지고 대응 팔사번입니다.
오, 몇 학번이신데요? 오, 얼굴 애기처럼 보이는데?
아, 그게 이제 발달에 장애가 있어가지고.
<laughs> 아니, 정신과 이 심리상담 하시는 원장님들이 좀 정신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 <laughs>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 어떨까요?
네. 지금 이제 드디어 약간씩 실감이 되기 시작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뭔가 이거 내가 여태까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하는 이제 자각이 드는 시점? 충격을 좀 받으면서,
음,
음,
그리고 이제 완벽하게 반성하기까지는 전 시간이 좀 걸릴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반성을 아, 끝까지 안 할 거라고 보는, 보는 어, 우리 최명기 원장님도 계세요.
네, 그러니까 오래 걸린다는 거죠. 감옥에 오랫동안 있으면서 오랫동안 이제 무너져야 최종적으로 아, 내가 뭔가 잘못했나 보다 하는 정도의 자각이 올
음,
음.
거라는 거죠.
아,
그러면 그 말씀은 이제 자기가 정말 실제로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 뭘 잘못했는지.
부인하는 거죠.
그렇게 보는.
그러니까 이 범죄자들 중에서 이제 무의식에서는 죄의식이 다 있지만 의식 차원에서는 자기가 죄가 없다고 이렇게
음, 그걸 인정하는 순간 고통스러워지는 거죠.
네네 합리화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음,
음, 네.
있거든요.
음,
어, 자, 그런 케이스라고 봐야 됩니다.
우리 여기 조은나래 씨가 프로 김태형 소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자, 그리고, 어, 느물느물 한마디씩 하는데 빵빵 터져요. 청담 하버드 심리센터 최명기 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최명기 원장님도 책을 썼어요?
네, 네.
대통령의 조건. 근데 여기 뭐라고 썼냐면 정봉주 의원님의 건강한, 건강과 행복한 대통령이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오. 정, 거짓말 하지 마세요.
어떻게 알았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눈으로 보고 있는데.
거짓말인지. <laughs> 자, 오늘은 눈으로 보는 라디오 아니고요.
네.
어, 김 소장님.
<laughs> 갑자기.
네.
지금 대통령, 지금 이제 하루 잤거든요.
네.
교도소에서, 교도소 안 갔다 와, 안, 안 갔다 와보셨죠?
저는 구치소만 갔다 왔습니다.
구치소요? 얼마 있었어요?
네, 한 십 일 정도.
음, 구치소 십 일 정도는 제가 늘 잊어먹었죠.
오, 네.
<laughs> 근데 댓글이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조은나래 아무것도 모르는데 왜 안 쳤냐?
어디에 있어요, 댓글? 제가 다 찾아봤는데.
제가 썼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서 이게, 근데 실제로 제가 어디 갖고 중이 수준이다 그랬더니, 어, 요즘 중이 애들 무서워요.
<laughs> 다행이네요, 네.
그러는데 저는 조은나래가 무서워요.
왜요?
질문을 하나도 안 하고 있어서.
저 질문 많이 해요.
<laughs> 자, 오늘 함께 하실 분.
발끈.
오늘은, 아, 대한민국 정치 지도자의 심리 상태. 아, 그리고 정치 지도자 중에 지금은 이제 전직 대통령이 됐죠. 박근혜 대통령의 심리 상태가 도대체 어떤지 음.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심리학계 최고수 두 분 나와주셨습니다. 먼저 싸우는 심리학이란 애칭을 갖고 계신 분, 심리연구소 함께의